안녕하세요, 옴니뷰입니다. 오늘은 매장에서 솔라티 버스 작업을 했고요. 예, 작업이 다 끝나서 공차 보정하려고 저희 주차장 마당에 패턴을 펼쳐서 지금 패턴을 찍고 있습니다. 패턴 찍어서 지금 이제 보정하려고 사무실에 들어갔고요. 보시면 이제 전방 카메라는 그릴 현대마크 바로 위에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 이쁘게 잘 해드렸고요. 그리고 좌측 사이드 카메라는 운전석 바로 위쪽에 지붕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보시면 원래 순정 후방 카메라 브라켓이 있는데 그 안쪽에다가 최대한 순정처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작업을 진행을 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우측 카메라는 좌측하고 동일하게 조수석 지붕 도어라인 바로 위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쪽에 설치를 해서 진행을 해드렸고요. 솔라티는 일반 승용차보다 차가 크기 때문에 승용차 패턴으로 보정을 하려면 좀 애로사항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상용차 패턴으로 보정을 하기 위해서 저희 주차장으로 차량을 이동을 한 거고요. view mode 버튼은 핸들 아래쪽에 바로 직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빼드렸고요. ECU나 그런 본체들은 이 아래쪽에 공구함이 있는데 그쪽에다가 다 넣어드렸습니다. 공구함을 사용하지를 않으셔서. 자, 그리고 9인치 HDMI 모니터 적용해서 설치를 이렇게 진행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운전석에서 바라보는 방향으로 설치를 의뢰를 해주셔서 서랍에 있는 여기 위에 뚜껑 떼어내고 여기 위에 이렇게 직관적으로 보이는 부분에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정을 하기 전이라서 이렇게 워닝이라는 메시지가 뜨고요. 이거 뜬다고 작동이 안 되는 건 아니고 이제 보정이 안 됐기 때문에 이제 보정을 하고 나면 이 워닝이란 표시는 없어집니다. 자, 공차 보정이 다 완료가 됐습니다. 앞에 너무 빛이 반사가 돼서 앞에 돗자리로 전면 유리를 좀 덮어놨어요. 네, 지금 화면이 촬영을 하면 잘 안 보여서 그렇게 해서 지금 돗자리를 좀 덮어놔서 앞에가 좀 답답한 부분이 있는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자, 공차 보정이 다 완료가 돼서 이 패턴을 보시면 이 삼각형 모양 패턴이 잘 정렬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 이렇게 되면 공차 보정이 잘 완료가 된 거고요. view mode 버튼을 보시면 자동차 모양 버튼을 눌렀을 때 주행 중이나 정차 중일 때 5가지 view mode로 변경이 됩니다. 측면 bird view, 좌우측 측면 bird view가 나오고요. 또 한번 누르시면 후방 풀화면, 그리고 top view 플러스 후방, 그리고 top view 플러스 후방, 전방이죠. Top view 플러스 전방, 이런 식으로 해서 상용차하고 다르게 이제 승용으로 기준이 되는 이 미니버스는 이제 전방 view mode가 이제 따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운행하실 때 좀 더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view mode를 구성을 해드린 거고요. 이제 작동 시나리오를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 좌측 깜빡이 이렇게 bird view로 깜빡이 켰을 때 그 원하는 방향으로, 깜빡이 켰을 때의 방향으로 이렇게 view mode가 직관적으로 보입니다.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평면 view 보실 수 있고요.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살짝 끌어당겨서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각 트리거 신호별로 세 가지의 view mode가 다 들어가 있어요. 우측 깜빡이를 켜시면 이렇게 똑같이 bird view가 나오고요. 평면 view 나오고 한 번 더 끌어당겨서 볼 수 있는 이런 bird view까지 해서 이렇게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비상 깜빡이를 켜게 되시면 이렇게 rear bird view가 나오고요. 한 번 더 눌러주시면 그 side view하고 top view 보실 수 있고, 그리고 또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반대쪽 side view하고 top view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view mode를 넣어 드렸으니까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후진을 넣었을 때 왼쪽에 있던 top view가 오른쪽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후방을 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순정 후방 카메라도 보시면 기본적으로 화각이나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라는 걸 이렇게 딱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around view 화각이나 화질이 정말 좋다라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View mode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방 view 보실 수가 있고, 후방 bird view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후방 view 플러스 top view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작동 시나리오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리모컨으로는 저장되어 있는 동영상을 보실 수가 있어요. 메뉴 버튼 눌러서 플레이리스트 들어가시면 원하시는 시간 날짜 선택하셔서 OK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4분할로 190.5도의 넓은 화각으로 이렇게 촬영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OK 버튼을 한 번 더 눌러주시면 풀화면으로 녹화된 영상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커서 버튼을 누르면 이건 후방, 좌측, 우측 이렇게 해서 각 채널별로도 다 보실 수가 있게끔, 풀화면으로 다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녹화되어 있는 영상 보시는 방법까지 다 안내를 해드렸고요. 저희 옴니뷰 한국총판에 믿고 작업 맡겨 주시면 최대한 깔끔하게 작업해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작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저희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